엘지에너지솔루션의 하반기 실적은 지엠의 신차 판매 성장세가 관건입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엘지에너지솔루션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전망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이 분기 실적은 시장 예상치를 하회할 전망입니다. 선도 전기차 업체의 수요가 예상보다 부진했고 에너지 저장 시스템 부문이 적자를 이어갔습니다. 현재 엘지에너지솔루션의 핵심 고객사 대다수가 판매 부진을 겪는 가운데 지엠만이 신차 라인업을 바탕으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다른 고객사의 판매 부진을 지엠이 얼마나 상쇄할 수 있는지가 하반기 실적의 관건입니다. 특히 지엠이 기존 전망치에 근접하게 성장할 수 있을 것인가가 핵심입니다. 이 전망치 하향과 최근 동종업계 valuation이 낮아진 점을 감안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목표 주가를 사십칠만 원으로 낮춥니다. 지엠의 판매가 크게 성장하고 선도 전기차 업체의 신차 출시가 본격화될 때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주가 모멘텀도 회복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